번개콩입니다. 십사 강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야기의 트위스트는 꼬우다에서 반전들이죠. 반전들은 주요한 이야기의 요소들이고 복수, 저 that도 복수죠. 이러한 요소들은 복수동사, 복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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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종 proves to be 증명되어지는데 opposite 빈칸 내게 될 수 있겠죠. 반대를 of 명사 들어가야 되겠죠. 무언가 was being seen 진행형 수동태로 보여지고 있는 것을 혹은 피피 일 번 기대되어지고 있는 것에 반대되는. 자, 이러한 역설이라는 것은 거슬러 올라가는데 훨씬 더 역사 멀리 오래전으로, 그리고 이러한 역설이라는 것은 종종 부사 ironic 수식 역설적이었고 유발되어졌는데 가끔씩 by chance 우연히. 그래서 뒤, 뒤에 이제 에이비씨를 골라야 되는데 쭉 내려가 보시면은 자, the husband 나와요. 그죠? 못 들어가죠. husband 나온 적이 없으니까. The wife도 그죠? 지시대명사죠. 아, 미리 한, 한번 나와야지 되는 정관사죠. 그래서 못 들어가요. 그래서 the gift of the marriage, 여기서 the가 들어간 것은 그란 뜻이 아니고 뭐냐면은 작품의 이름이죠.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. 자, 오헨리에 의한 이 작품은, 그래서 시작은 자, 이 역설의 예로서 얘 작품은 맞게 떨어지죠. 그래서 이걸로 시작하면 돼요. 고전적인 예인데 이야기에, 자, 이 이야기는 단수 또 끝난다. 단수 동사 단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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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 자, with 끔찍한 역설로. 자, 이야기는 집중하는데 매우 가난한 커플에. 자, 그 다음 the husband 들어갈까 보니까 in turn이 나와요. 그러면 결국 보상으로 이런 뜻이죠. 그럼 결국이란 말은 끝난다는 얘기예요, 이야기야. 그 다음 이 번 들어가야 되겠죠. 그러면 그 와이프는 긴 아름다운 머리칼을 가지고 있었고, 그 다음 단수 일 번, 단수 이 번이죠. 그 와이프는 admire 좋아했는데 한 세트의 combs, 빗이죠. 자, in shop window, 창문 window에 있는 길거리에서 보이는 그 남편의 하나의 소유물이란 것은 주머니 시계였고, 자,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와이프는 잘랐어. 그녀의 머리를. 그래서 자르다에 또 단수, 그리고 팔았어. 이 머리카락을. 머리카락 셀 수 없어요, 여기서는. 돈을 위해서. 그리고 또 buys 단수 사게 되는데 체인을 줄이죠. 남편의 시계를 위해서. 그 남편은 결국 has sold 팔아버렸어. 그 시계를 to buy 부사 사기 위해서 와이프에게 그 아까 언급되는 거죠. 여기서는 combs 또 순서 맞죠. 이 빗들을. 이것은 끔찍하고 역설적인 어, 반전이야. 그러나 이 반전은 아름다 어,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, 자, 독자들은 연루지을 수 있다 이야기를. 자, 왜냐하면은 things like that은 그러한 같은 이야기들은 뭐 상황들은 that은 지시대명사요. 일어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우리가 잘 느낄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줄거리의 반전을 나타내는 사례가 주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 번 마치겠습니다.